나는 올해로 일흔입니다. 지금도 아침에 눈을 뜨면 버릇처럼 통장 잔고부터 확인합니다. 아무도 시키지 않았는데도 그렇게 손가락은 은행 앱을 먼저 누릅니다. 내가 이 나이가 되어서야 깨달은 건 돈이라는 건 단순히 생활비를 넘어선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젊은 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꼭 전하고 싶었습니다. 나는 돈의 가치를 너무 늦게 알았습니다. 이십 대 돈은 나에게 그저 필요한 만큼만 있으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월급은 전세 보증금 내고 친구들 밥 사고 영화 보고 나면 늘 바닥이었죠. 돈은 다시 벌면 되지라고 생각했기에 그땐 아무 걱정이 없었습니다. 삼십 대 결혼을 하고 아이가 생기면서 돈은 필수가 되었죠. 하지만 그 필수라는 의미조차도 모른 채 그저 열심히 일하면 해결된다고 믿었습니다. 사실 그때도 돈을 모으지 못했습니다. 아이 돌잔치, 첫 생일, 학원비, 명절 용돈. 그 모든 게 순간의 행복을 위해 사라졌습니다. 사십 대엔 빚이 생겼습니다. 집을 사야 하니까, 차도 바꿔야 하니까, 남들이 다 그렇게 하니까, 그저 다들 그렇게 사는 줄 알았습니다. 그때 누가 제게 지금 쓰는 돈이 미래의 당신을 울릴 겁니다 라고 말했다면 나는 어떻게 했을까요? 오십 대 몸이 아프기 시작했습니다. 당뇨, 혈압, 허리 디스크. 회사에서도 중요한 자리를 후배에게 넘기고 월급도 줄고 병원비는 늘고 그때야 알았습니다. 돈이 없으면 아플 권리도 없다는 걸요. 병원에 가서 이 정도는 참고 살 수 있어요 라는 말로 진료를 마친 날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치료보다 참는 게 습관이 됐습니다. 그리고 육십 대 퇴직. 그동안 한 번도 준비해 본 적 없는 노후라는 시간이 내 앞에 펼쳐졌습니다. 퇴직 후 삼 년 적금은 모두 깨졌고 아내와 마주보며 고민했습니다. 우리 이제 뭐 먹고 살지? 연금이 나왔지만 그 돈으로 병원비, 공과금, 손자 용돈까지 주고 나면 남는 게 없었습니다. 자존심이 상해서 아들에게 손 벌리는 건 도저히 못하겠더군요. 그때 처음으로 돈이 있었더라면 내가 가족을 더 따뜻하게 안아줄 수 있었을 텐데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는 지금도 알바를 합니다. 마트 진열대 정리, 전단지 배달, 주말에는 전통시장 청소까지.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았지만 사실 이게 내가 살아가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저를 보고 정정하시네요 라고 합니다. 그 말이 고맙기도 하고 서글프기도 합니다.
이제 와서 말할 수 있습니다. 젊었을 때 돈을 삶의 도구로만 본 건 큰 착각이었습니다. 돈은 시간이고 자유이고 무엇보다 존엄이었습니다. 아프면 병원에 갈 수 있는 자유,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는 시간, 가족에게 미안하지 않아도 되는 존엄. 이 세 가지를 지키기 위해 젊을 때부터 돈을 아껴야 했습니다. 많이 버는 것보다 남기는 것이 중요하다는 걸 나는 너무 늦게 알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겁니다. 혹시 지금 사십 대, 오십 대이신가요? 당신의 통장에는 미래의 존엄이 들어있나요? 돈을 모으라는 말이 아닙니다. 쓸데없는 소비를 줄이고 노후에 꼭 필요한 것들을 지금부터 준비하라는 겁니다. 건강보험료, 실손보험, 노후 주거지, 연금. 이 네 가지는 미리 챙기세요. 그리고 가족과의 시간도 돈처럼 소중히 다루세요. 그 시간도 나중엔 사라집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 지금 제가 가장 후회하는 건 돈을 모으지 못한 것이 아니라 돈을 통해 내 인생을 준비하지 않은 것입니다. 돈은 쌓기 위한 것이 아니라 흘러가야 할 방향을 정해주는 나침반입니다. 그 나침반을 손에 쥐고 어디로 향할지 지금부터라도 고민하세요. 이 영상이 당신께 작은 생각거리가 되었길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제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